24년식 골프 디젤 모델이고요. 이건 이제 일반형 모델이고 저기 보이시는 거는 GTI 모델이고, 좀 연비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좀 디젤 타시는 게 낫고 가솔린 생각하시는 분들은 GTI 타시는 게 낫습니다. GTI 모델 같은 경우에도 연비가 더 좋기 때문에 조금 더 실용성이랑 가성비적으로 면을 보신다면 요 디젤 타시는 게 맞고, 근데 GTI는 좀 공격적인 디자인이 좀 적용이 돼서 많이 틀리죠, 차가. 보시는 그레이가 이 모델이 골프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. 바디 컬러는 요게 dolphin gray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좀 세련됐고 스포티한 느낌을 좀 제공해주고요. 시트 같은 경우 이렇게 패브릭과 좀 알칸타라 조합의 시트 조합이라서 굉장히 좀 스포티한 면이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고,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뭐 일체형 디스플레이까지는 아니지만 일체형처럼 이런 느낌을 줬기 때문에 굉장히 좀 세련된 느낌도 느껴보실 수가 있고, adaptive cruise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. paddle shift라든가 뭐 스티어링 열선도 들어가 있고, 휴대폰 무선 충전, 이 센터 콘솔 high glossy도 굉장히 좀 고급스러움을 부각시켜준 것 같고요. 이 고급스러움을 좀 부각시켜주는 거는 또 하나 이제 송풍구 디자인인데, 송풍구가 좀 안쪽으로 좀 들어가 있어서 그래서 안쪽에 이 바람 방향 바꿔주는 요게 좀 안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세련되면서 좀 심플함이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게 좀 디자인적인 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오토 홀드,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, 이건 주차 브레이크고요. 충전 소켓도 들어가 있고, 이건 이제 컵 홀더 이렇게 딱 잠그시면 되는 거고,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슬라이드 형식으로 앞으로 뺐다가 뒤로 뺐다 갈 수가 있고, 여는 거는 좀 더 안쪽에 있는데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수납 공간을 또 이용하시면 됩니다. ambient light도 이렇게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내 디자인도 굉장히 좀 고급스러움이 돋보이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스티어링 휠 조절 같은 경우에는 수동식으로 이렇게 하셔야 되고, 시트 포지션도 낮아서 되게 좀 탑승하기도 편안하고 그 골프의 좀 컴팩트한 드라이빙을 즐겨보실 수가 있습니다. 디젤 모델이기 때문에 연비도 굉장히 좋고, 조금 더 컴팩트하고 좀 레이싱카처럼 즐겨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 GTI 모델을 하시면 됩니다. GTI가 더 낫죠. 그래서 저는 뭐 가성비로 보자면 이 골프 디젤 모델이 좋긴 하지만은 오히려 좀 GTI 모델이 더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. 5천만 원이 안 되기 때문에 또 할인도 받고 구매할 수가 있고, 그래서 저는 오히려 좀 여유가 있다면 이 골프 디젤 모델보다는 저 GTI 모델을 좀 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디젤 모델보다 저 가솔린 모델이 좀 더 관리하기 편하거든요. 뭐 연비 차이가 좀 많이 나긴 하지만 당연하게도.
그리고 이렇게 선루프 면적도 넓기 때문에 뒷좌석에도 좀 시원한 개방감도 제공이 되고, 뒷좌석 편의사항 같은 경우에는 뭐 열선 시트는 안 들어가 있고 송풍구랑 C타입 충전구 두 개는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뭐 armrest랑 이렇게 컵 홀더도 적용이 되어 있고, 요건 이제 열어가지고 그 좀 트렁크랑 관통해서 이용할 수가 있고, 트렁크 수납 공간도 넓고요. 그리고 이렇게 하단에는 트렁크 수납 공간이 좀 더 여유롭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. 스페어 타이어가 빠졌기 때문에 트렁크도 이렇게 다 내려서 닫아야 돼요. 그래서 뭐 세게 닫을 필요 없습니다. 트렁크도 전동 트렁크 하나 안 들어가 있지만 아무튼간에 이 골프도 구매하시기 굉장히 좋고 좀 가성비 있게 구매할 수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굉장히 더 좋고요. 복합 연비도 지금 17.8km가 나오는데 이제 뭐 실연비 주행하시게 되면 20km 이상은 거뜬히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. 요 골프 가성비로 보면 디젤 타시는 게 맞고, 좀 장기적으로 보실 거면은 저 가솔린 GTI를 타시는 게 맞습니다. GTI도 바로 출고 가능하고 이 디젤 모델도 바로 출고되니까요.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. 8세대 골프입니다. 골프 GTI 모델이고요. 되게 구매하시기 좋은 좀 고성능 모델입니다. 바디 컬러는 블루고 좀 화면도 좀 진하게 나오지만 원래 바디 컬러도 좀 진하기 때문에 좀 튀지 않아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일반 골프랑 틀리게 좀 GTI의 좀 고성능 디자인이 좀 강조됐습니다. 이렇게 헤드라이트라든가 이렇게 빨간 라인이 좀 포인트가 들어가 있죠. 그리고 이렇게 육각형으로 된 메쉬형 그릴도 그렇고, 이건 이제 방향 지시등도 좀 이렇게 돼 있죠. 육각형으로. 그리고 이렇게 휠도 좀 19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, 보시면 이렇게 타이어 tread가 좀 많이 좁고 이 편평비가 좀 많이 좁죠. 그래서 좀 고성능이라는 거를 좀 타이어만 봐도 좀 많이 이렇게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사이드 스커트도 들어가 있고, 근데 일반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사이드 스커트도 안 들어가 있고 휠 인치도 좀 작은 게 들어가 있죠. GTI 사이드 스커트, 펜더 가니쉬도 적용이 되어 있고, 메모리 시트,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, 이렇게 버킷 시트가 또 적용이 되면서 굉장히 좀 주행 안정성도 되게 좋고 그 편안함도 제공이 됩니다. 그리고 GTI stitching이 또 돼 있죠. 이것도 좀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좀 고성능인 면을 강조한 걸 좀 시트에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빨간색 스티치, 이렇게 레드 라인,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고 GTI 전용 인터페이스도 적용이 되면서 굉장히 좀 고성능이란 이미지를 많이 좀 각인시켜 준 것 같아요. steering wheel도 보시면 굉장히 좀 그립감도 좋고 steering wheel도 보시면 red stitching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스포티함이 강조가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특히 이 부분도 그립감도 굉장히 더 좋고요. 이 steering wheel의 버튼도 high glossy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좀 조작할 때 고급성도 제공이 되고 adaptive cruise라든가 뭐 steering wheel 열선도 들어가 있고 paddle shift도 이용할 수가 있고 auto hold 전자식 parking 브레이크, 이거는 이제 주차 브레이크, 그리고 인터페이스 화면도 시인성도 좋고 뭐 완전 일체형은 아니고 좀 분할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주행할 때 분할이 되어 있다 보니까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좀 일체형인 것보다 이렇게 오히려 분할이 되어 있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충전 소켓, 12V 충전 소켓도 들어가 있고요. 휴대폰 무선 충전도 들어가 있고 C타입 충전구도 2개 들어가 있습니다. Armrest 같은 게 이렇게 슬라이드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편의에 따라서 넣고 빼고 할 수가 있고, 잠깐만 안 열리나? 이렇게 열리면 이렇게 수납 공간도 나오고요. 그리고 이런 송풍구 디자인들도 좀 일체 이제 안쪽으로 좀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 방향 이런 게 안 보여서 세로 된 송풍구가 안 보여서 이런 것도 좀 깔끔하게 디자인이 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고 이제 roof 마감도 좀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스포티함과 고급스러운 두 가지가 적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뒷좌석 편의사항 같은 경우에는 송풍구랑 열선 시트, 이제 C타입 충전구도 들어가 있고 이렇게 선루프도 시원하게, 선루프 면적도 넓어서 뒷좌석에서도 좀 시원한 개방감도 제공이 되고 시트 뒤에도 이렇게 포켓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좀 시트 뒤에 되게 좀 여기도 있고요. 그래서 좀 다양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폴딩해서 또 이용하실 수가 있고 armrest에도 이렇게 armrest랑 cup holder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, 그리고 이렇게 골프 일반 모델의 GTI, 그러니까 디젤 모델이랑 또 다른 점은 이렇게 펜더에 이런 가드도 붙어 있습니다. mudguard. 그리고 이렇게 디퓨저도 적용이 됐고 듀얼 배기로 또 적용이 되면서 굉장히 또 스포티함이 부각이 된 것 같아요. 스포티하고 좀 공격적인 이미지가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. GTI 레터링도 들어가 있고, 이 골프가 또 좋은 게 뭐냐면은 그냥 주행할 때는 일반 차인데 또 스포츠 모드 넣고 달리면 또 팝콘 소리도 들리고 배기 소리도 은근히 크기 때문에 좀 레이싱카 타는 느낌도 제공이 돼서 이런 것도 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실용성도 제공되고 때로는 레이싱카처럼 또 이용하실 수가 있고 좀 이런 면이 좀 골프 GTI 모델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인 것 같아요.
그리고 전동 트렁크는 안 들어가 있고 이렇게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이렇게 하단에도 수납 공간이 제공이 되고요. 그래서 굉장히 이용하시기가 좋습니다. 트렁크 닫을 때는 이제 여기 잡고 거의 다 내렸을 때 놔주면 자동 닫히거든요. 그래서 꽝 완전히 그러니까 세게 닫을 필요가 없습니다. 지금 요거 전시차 이틀 3일 만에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요. 좀 실용성이랑 뭐 레이싱카 이런 느낌을 다 제공해주는 이런 차를 찾으신다면 골프 GTI는 굉장히 좀 좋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저는 골프도 굉장히 좋은데 GTI라는 모델 좀 처음 타보긴 했지만 8세대로 그냥 뭐 운전 취향 차이다 보니까 골프도 굉장히 좋지만 저 같으면 좀 86 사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GR86. GR86이 조금 더 제 스타일에 더 가까운 것 같아요. GR86이 후륜이고 또 자연흡기에다가 수동 모델이고 86이 조금 더 저렴하고요. 86도 바로 출고 가능하고 GTI도 바로 출고되니까 전화 주십시오.